반드시 잡아주시고 사람과 주변
안녕하세요, 갱미몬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꼬물꼬물 뭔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여러분들과 A Cup of English에서 함께 나눠 마실 차를 만들고 있습니다. 직접 며칠 동안 시장에 가서 싱싱한 과일도 고르고 그리고 집기 하나하나도 정말 신경을 많이 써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하나하나 제 손이 닿지 않는 게 없을 정도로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있고, 그리고 오시는 여러분들도 그곳에서 정말 따뜻하고 편안한 느낌을 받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따뜻한 느낌을 들게 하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아, 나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최근 며칠 동안 진짜 막 나무에 관련한 제품들을 너무 많이 사들이고 있어요. 이런 나무 쟁반도 한 개만 사는 게 아니고 막 여러 개를 사본 다음에 찻잔을 세팅해보고 별로면은 에이, 이거 별로야 이러고 이걸 또 안 쓰고, 막 티코스터도 이것도 사봤다가 이것도 사봤다가 너무 많은 것들을 지금 사들이고 있어요. 문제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제가 꽃차를 디피를 하려고 하는데 이거를 샀는데 지금 뚜껑이 보면 우드 톤이 안 맞거든요. 또 막 강박관념 때문에 아, 또 새로운 거를 사? 막 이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석류청을 만들어 볼게요. 석류는 3개를 가지고 만들려고요. 지금 주변이 조금 어둡지 않나요? 지금 12시에 제가 과일청을 담그기 시작했는데 지금 시간이 5시입니다. 하루 종일 청만 담갔어요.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이렇게 꼬물꼬물 뭔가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과 애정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